안녕하세요. 바나바TV의 바나바입니다. 오늘은 바나바TV를 처음 개설한 날인데요. 바나바TV를 통해서 많은 시청자분들과 만나기 원합니다. 성경에 바나바라는 인물이 있습니다. 바나바는 많은 사람들을 회복하고 격려함으로 인하여서 다시 하나님의 역사의 현장으로 그들을 인도하였는데요. 그 인물 중에서 바울과 마가가 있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이 바나바 TV를 통해서 시청자분들께서 먼저 위로와 격려를 받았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함께 하나님의 역사의 현장으로 우리 함께 좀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제가 앞으로 좀 다루고자 하는 주제들은 먼저 세상을 바꾸는 인재는 누구인가 라는 주제이고요. 두 번째는 비전에 대한 사람, 그리고 책 읽기에 대해서, 그리고 4차 혁명 시대의 지식경영법 등에 대해서 함께 좀 고민해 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수많은 인물들에 대한 책들, 인물을 좀 소개하려고 합니다. 이런 과정들을 통하여서 정말 하나님의 마음을 저희가 더 깊이 원하고요. 그런 것을 배워가는 그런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아무쪼록 이렇게 바나바 TV를 개설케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요. 많은 시청자 여러분 함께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